Stuff at the moment. Heung-min Son lines it up. Oh, Heung-min Son! What a screamer! Fantastic strike from the South Korean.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ramola TV 배진용입니다. 오늘은 국위를 선양하고 전 국민을 기분 좋게 해주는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여러 매체를 통해서 상당량의 내용을 접해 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손웅정, 손흥민 부자는 많은 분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기에 영상을 남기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출발해 봅니다. 손흥민은 훌륭한 선수이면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훌륭한 선수 뒤에는 더 훌륭한 아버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손흥민 선수의 치솟는 인기는 그의 아버지 손웅정 씨의 덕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손흥민 선수 자신도 이를 기꺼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나의 축구는 온전히 아버지의 작품이다 라고 말입니다. 본 영상은 손웅정 씨의 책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 와 각종 인터뷰에 실린 내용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동안 손웅정 씨가 남긴 어록 중 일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 어록은 기본과 성실 그리고 겸손과 감사로 요약되는 것 같습니다. 겸손하라. 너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은 다 너의 것이 아니다. 삶을 멀리 보라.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워라. 감사하라. 세상은 감사하는 자의 것이다. 아들 때문에 과분한 삶을 살고 있다. 소유한다는 것은 곧 소유당하는 것이다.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라도 함부로 걷지 마라. 대나무는 땅 밑 뿌리 작업에만 오 년의 시간을 보낸다. 마음이 불안한 건 욕심 때문이다. 백리를 가는 사람은 구십 리를 반으로 생각한다. 삶은 진행형이며 완성이 없다. 인생길은 공사 중이다. 오늘 하루를 양심껏 살았으면 저녁에 발 뻗고 잘 수 있다. 득점왕 되었다고 세상이 바뀌는 건 없다. 너가 할 일은 다음 경기를 준비하는 것이다. 흥민이는 절대로 월드클래스가 아니다. 흥민 길 만들지 마라. 흥민이 성공은 오로지 자신의 것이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 인간의 잘 다져진 그런 내면을 엿볼 수 있지 않습니까? 손흥민 선수가 축구를 좋아하게 된 것도 아버지의 디엔에이를 물려받은 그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손웅정 씨가 자라온 배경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충남 서산에서 태어났으며 어릴 적부터 축구를 유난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분명 그에게는 축구에 대한 남다른 디엔에이가 있었나 봅니다. 축구공만 보면 그저 좋았고 축구만 하면 행복했다고 합니다. 축구가 곧 그의 인생이었다는 것이죠. 중학교 때 충남 서산에서 강원도 춘천으로 전학을 갔습니다. 대학 졸업 후 군 체육부대 상무에 입대하여 이 년간 복무했습니다. 그 후 프로구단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했던 촉망받는 그런 선수였습니다. 아쉽게도 부상으로 말미암아 이십팔 세라는 이른 나이에 선수 생활을 접어야만 했습니다. 예견치 않은 은퇴로 인해 가정으로서 가족의 생계를 위해 생활 최전선에 나서야만 했습니다. 막노동, 일용직, 헬스 트레이너, 투잡, 쓰리잡을 가리지 않고 생활비를 벌어야만 했습니다. 육체적 고통은 차치하고라도 정신적 고뇌도 있었습니다. 프로 선수가 공사판에서 막노동을 한다는 수군거림도 감내해야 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알아볼까봐 창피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다잡아 먹기로 했습니다. 남들이 하는 소리에 잠시나마 마음을 뺏기는 자신을 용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프로로 태어난 것도 아닌데 잠시 프로로 뛰었다고 창피스럽게 생각하는 마음을 버리기로 했습니다. 그건 삶에 대한 교만과 오만의 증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처자식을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인간이 될 바에는 자신의 본분에 충실하는 자세가 무엇보다도 중요했습니다. 늘 기도하며 낮은 자세로 삶을 대하는 그런 태도를 몸소 익혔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위로하는 비결이었습니다. 손웅정 씨에게 공사판 막노동은 삶을 성찰하고 자신의 처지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였다고 했습니다. 그에게는 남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운동과 독서만큼은 단 하루도 빼먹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막노동을 나가는 날에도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 운동을 했으며 연간 백여 권의 독서량은 오늘날 그가 보여주는 내공의 원천이었습니다. 손웅정 씨는 두 아들과 함께하는 운동을 무척 즐겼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에게 축구를 강요하지는 않았습니다. 두 아들이 축구를 장래 희망 직종으로 선택하려 하자 자식들에게 거듭 다짐을 받았습니다. 축구의 선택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니다. 어설픈 각오로는 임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결국 두 아들은 축구를 장래 직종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손웅정 씨가 아들들에게 가르친 축구 훈련은 남달랐습니다. 손웅정 씨는 그의 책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에서 알 수 있듯이 축구에서도 기본기를 무척 강조했습니다. 기본기 훈련만을 장시간 혹독하게 시키다 보니 주위에 비웃는 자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어려운 집안 형편이 날이면 날마다 아이들과 운동장에서 공이나 차고 있다며 정신 나간 놈이라는 그런 핀잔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손웅정 씨가 기본기를 강조한 데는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선수 시절 자신은 명색이 측면 공격수로 활동하는 프로 선수였지만 선수 한 명 제대로 제칠 수 있는 기술도 없이 스피드 하나만 믿고 덤벼들었다고 술회합니다.
기본기가 없는 상황에서 득점을 내려고 욕심을 부리다 보니 죽기 살기로 뛰는 수밖에 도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상대 수비가 접근해오면 지레 겁먹고 뻥뻥 차버리는 일명 뻥축구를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손웅정 선수는 생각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다른 시스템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게 바로 그가 강조하는 기본기였습니다. 기본기에 대한 그의 훈련은 혹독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칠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슈팅을 금지시키고 기본기만 연습시켰다는 것입니다. 기본기의 첫 단계는 양발을 사용하도록 연습하는 일이었습니다. 모든 생활습관 역시 왼손을 먼저 사용하게 했습니다. 손웅정 씨는 그의 저서에서 흥민이가 데뷔골을 넣었을 때 사람들은 혜성처럼 나타난 선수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누구도 그 어떤 분야에서도 혜성은 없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세상에 혜성같이 나타난 선수 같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차곡차곡 쌓아 올린 기본기가 그때 비로소 발현된 것일 뿐입니다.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기본기인데 기본기란 단지 축구 기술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축구 기술보다 인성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훌륭한 인성을 갖추어 인생을 겸손과 감사, 성실함으로 대할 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흥민이는 절대 월드클래스가 아니다 고 했는데 이 역시 겸손이 몸에 배인 품성의 한 단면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춘천의 손흥민 거리 조성을 하자는 데도 반대했습니다. 쏟아지는 인터뷰 요청과 출판 제안도 대부분 거절해왔습니다. 아버지로서 손웅정 씨는 절제된 인품에다 마음이 따뜻한 그런 분이었습니다. 훈련 때는 아이들에게 혹독했지만 자식과의 관계가 돈독했다고 전합니다. 혼을 내고 난 뒤에는 반드시 사후 수습에 다독거림이 있었습니다. 감정에 휘둘려 혼을 내거나 인격을 훼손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고 술회했습니다. 경기가 있는 날에는 아들을 안아주며 흥민아, 오늘 또 마음 비우고 욕심 버리고 승패를 떠나 행복한 경기하고 와라 라는 말 속에 진한 부정, 아버지의 정이 느껴져 옵니다. 행복에 초점을 맞추면 승패를 초월하고 그런 선수는 돈과 명예를 떠나 공을 찬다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을 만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손웅정, 손흥민 두 분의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나아가 대한민국을 더욱 빛내주시기를 기원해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